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메시스 백화점에 왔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. 백화점은 아, 토요일 날 낮 한 시인데요. 가장 손님이 많은 시간입니다. 그래서 한번 음, 하와이 사월 토요일 가장 대중들이 어, 물건을 사기 쉽고 값도 좋은 메시스 백화점 안에 아, 좀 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아, 여기 이렇게 어, 카드 사람들한테 이제 선물하고 뭐 인사말 쓰는 이런 걸로 굉장히 깔끔하게 아, 엽서 같은 거 팔고 그런 걸로 바뀌었네요. 예. 자, 이게 어, 물건을 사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죠, 지금. 음, 많이들 빨리 와서 물건을 사줘야 할 텐데 핸드폰이나 들여다보고 그러고 있네요. 그죠? 오늘은 토요일, 토요일 한 시 넘었습니다. 아, 굉장히 많은 쇼핑 해야죠. 미국이 지금 경기가 호황이지 않습니까? 아주 뭐 대단하죠. 지금 그 주식도 뭐 대단히 올라가 있고, 어, 부동산은 뭐 많이 떨어지지 않고 보합인 상태고, 일자리도 넉넉하고요. 사람들은, 미국 사람들은 돈을 이렇게 주급을 받으면 바로바로 돈을 써버립니다. 예, 뭐가 이렇게 허한지 저금을 하기보다는 <laughs> 바로 써버리는, 네, 소비가 어마어마한 나라입니다. 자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사월의 토요일 한 시가 넘은 시간 여자 의류 쪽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아, 사람들이 이렇게 많진 않죠? 네. 지금은 낮 한 시 토요일. 역시 하와이다 보니까 아, 수영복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도 오늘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래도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고 보입니다. 수영복 사려고 왔습니다. 어, 네, 이렇게 하와이답게 여름에 관련된 의상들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. 먼지가 많아서 저는 마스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화장품, 그리고 신발, 가방, 음, 모자, 쪽을 좀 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니고 있죠. 어, <laughs> 근데 이 알라모아나 센터 백화점 메시스가 가장 저렴하고 그래서요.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, 어, 블루밍데일스랑 그 니먼 마커스는 굉장히 비싸요. 예, 그래서 접근하기가 좀 힘들고, 좀 디자인 좀 있고 돈 좀 있는 애들이 가면은 뭐 천불 금방 쓰니까. 천불이 뭐예요? 예, 저도 몇 개 사면 뭐 한 이천 불 넘게 쓰니까. 하루 잠깐 두 시간 쇼핑하는데 여기는 천불 쓰기 힘들죠. 역시, 어, 저렴한 것들이 많고요. 세일을 많이 합니다. 천불 쓰려면 하루 종일 뭐, 어, 이거 이쁘네요. 엠케이, 어, 마이클 코스. 어, 천불 쓰려면 뭐 시간 많이 잡아야죠. 근데 천불 쓰기 어려워요. 메시스에서. 음. 자, 이렇게, 네, 제가 좋아하는 모자들, 새로운 것들도 많이 나왔네요. 신발 있는 쪽. 음, 신발 사는 사람들이 오늘 좀 있네요. 어, 평일날 오면 사람이 워낙 없어가지고 저는 평일날 나와서 이제 슬슬 혼자 <laughs> 와봤자 몇 명 없어요. 이제 오늘은 제가 토요일이고 낮 한 시 넘어서 이제 소비를 얼마나 하나 사람들 좀 점검 좀 하느라 아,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, 이쁜 색깔로 쫙 변모해서 나왔네요. 예. 제가 여름 신발로 추천하는 삼 대 브랜드입니다. 세상 천지 운동화보다 더 편한 게 이 신발이라는 것만 아시면 되고요. 아, 어, 이렇게 신발 쪽 세일 섹션에 뭐 맞는 신발이 없죠. 어머, 갑자기 겨울 신발들이 이렇게 <laughs> 백칠십 불 어그. 뭐죠? 겨울 신발은 거꾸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? 네. 올 한국에서 제가 아, 어그 저 발목 슈즈를 신발을 삼 년 사 년 전에 신고 다녔는데, 어, 그거에다 막 바지 입고 드레스 긴 치마 입고 막 그랬죠. 근데 요즘 애들이 또 그렇게 하더라고요. 제가 유행을 한 오, 육 년은 앞서가는 거, 아, 사십 년 된 것 같아요. 자랑이 아니고 그렇습니다. 하도 해외 뉴욕 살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참 한 하고 나서 이 년 지나면 그때 이제 슬슬들 하더라고요. <laughs> 어제 메이시스 토요일 모습이었고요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
일요일은 원래 또 손님이 뭐 당연히 많이 있는 날이죠. 어, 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는 바로 알라모아나 센터, 음, 알라모아나 센터 모습이고요. 어, 이곳에는 백화점이 세 개의 백화점이 있습니다. 블루밍, 니먼 마커스. <laughs> 아, 참, 쟤 왜 저렇게, 네, 빠이빠이 하길래 뭔가 했어요. 예. <laughs> 네. 다 옆에 메시스 보이시죠? 네. 니먼 마커스. 네, 세 군데가 있고요. 저 지금 굉장히 바쁜 데가 아침 점심시간이거든요. 식당입니다. 식당의 모습. 네. 에, 이제 제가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스타벅스 있고요. 이제 화장품, 화장품. 이제 미국도 경기가 안 좋아져서 저는 몇 년 전부터 이 십오 퍼센트 off라는 얘기, <laughs> 참 미국이 화장품 절대 어, 뭐 세일하는 거 없어요. 예. 아, 토요일 날보다 오늘 일요일이 훨씬 사람이 좀 많이 있네요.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. 음. 음. 좋죠? 네. 분위기 아주 좋죠? 사람들도, 음, 저는 평일에도 뭐 주로 백화점 가지만 저 외에 두 사람 정도 더 있나? <laughs> 이러다가 주말에 오니까 되게 반갑네요. 사람들이 많으니까. 아, 많이 반가워요. 아, 정말 평일날 사람 너무 없어 심심해요. <laughs> 아, 좋네요, 분위기. 아, 컬러풀로 된 이 신발들. 예, 어, 뭐 연예인 시절에 많이 신었는데 이제 지금은 연예인이 아니니까 구경만 음, 하고요. 값은 오, 되게 싸요. 오십구 불. 네. 아, 이 모습. 지금부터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메시스 백화점 이 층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어제는 토요일 모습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일요일. 어, 지금 두 시가 넘어갔고요. 음, 사람들 뭐 엄청 핫하게 쇼핑할 시간이죠. 예. 여자 옷들이 뭐 항상 많으니까요. 음.
음, 올해는 여러분들 뭐가 유행인지 아시죠? 진 종류가 유행입니다. 청 바지, 청 자켓, 청 티, 이 같은 가방도 뭐 지금 아, 우리가 들고 다니는 백들, 네, 별 디자인이 다 있죠. 그런데 지금 아, 진으로 된, 청 종류로 된 가방이 어, 많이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제가 공항에서 출발할 때 제 빨간 트렁크 말고 뭐 옆에 맨, 네, 가방이 진으로 된 청바지 종류 진으로 된 디자인의 가방이었습니다. 유행에 맞춰서 잘 하고 다니죠? 촌스럽지 않게. <laughs> 네. 어, 지금은 제가 이렇게 연예인을 안 하고는 있지만, 어, 뭐 패션에 대한 건 항상 그 관심이 많기 때문에, 예, 아직도 또 여러분들에게 의상 보여주는 것마다, 어, 저, 요즘, 네, 유행하는 옷들을, 어, 미국에 들어와서요, 계속 이렇게 마련해서 입는 옷들이라 거의 요즘 유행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드레스, 원피스, 짧은 무릎 원피스, 그 다음에 진 청바지, 기지바지, 티셔츠, 자켓, 모자 할 거 없이 이렇게. 아, 굉장히 그 메시의 단점은 디스플레이가 엉망진창이에요. 값을 싸게 하는 대신에, 예, 처음 뭐 메시 오거나 쇼핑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옥석을 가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물론 저는 도사죠. 예. 어린 나이 열아홉 살 때부터 스무 살 때부터 이제 미국 다니면서요. 스물한 살이군요. 스물둘? <laughs> 잊어버렸네. 아, 그렇게 오랫동안 미국에서, 어, 살면서, 어, 쇼핑을 굉장히 너무 수십 년, 네, 하고 다니다 보니까요. 값을 제가 일단 다 외우고 있고요. 값 외에, 어, 좀 툭 특이하나요?
어, 언제 어떻게 세일이 들어가는지, 어, 또 어느 정도 세일이 라스트인지, 사이즈는 어떻게 빠질 것 같다. 제가 감을 좀 잘 잡지 않습니까? 네. 전체가 지금 다 이렇게 진 종류 옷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. 이쪽은 이제 어른, 성인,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의상 쪽입니다. 음, 그래서, 어, 백화점, 해외에 와서 백화점 쇼핑하실 때 조금 조심하시고 물건 값을 좀 보시고 세일을 해야 싸게 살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저쪽은 속옷이네요. 메시스 백화점 보여드렸습니다. 토요일 일요일 메시스 백화점 모습 보내드렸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, 여러분. 고맙습니다.